이경중의 브이로그 폭풍 운전 찌릿.
왼쪽으로 기울지 않았어 지금?
어머, 그러네.
역광 괜찮아요?
그냥 오빠 얼굴 잘 나오고 있어요. 왜냐면 확대해서 찍고 있기 때문에.
오케이. <laughs>
<laughs> 다시 시작. 이거 뺄까요? 이렇게? 이렇게 멋있어요. 좀 거만해 보이고. 쭈!
무슨 소리야 이거? 노래 안 나오는데? 이 핸드폰 아니야?
아, 죄송해요.
이봐.
어이가 없네.
이런 식이야 매번. 코로나가 언제 시작이 됐죠?
19년, 아니, 20년, 아니, 20년 초 아니에요?
그래서 아마 도복소리 품새 세미나가 2019년 11월이 김해에서 거기 유라 태권도랑 큰마루 태권도랑 같이 했던 세미나가 제일 마지막일 거예요. 지금은 2021년 10월 23일이죠. 약 2년 만에 외부로 카메라 왼쪽 기울여 지금 보고 있죠. 2년 만에 외부로 이렇게 교육을 나가기 때문에 낯설기도 하고, 정기적인 세미나 접수로 진행이 되는 교육은 아니지만 초등학교 때 저를 가르쳐 주셨던 스승님 도장에 재능기부로 교육을 하러 가게 됐습니다.
아, 지금.
<laughs> 그래서 기본기 위주로 교육을 할 거고, 아이들한테 선호하는 교육 내용을 물어봤는데 기본 발차기랑 허리 쓰는 방법, 기본 동작 위주로 애들이 좀 신청을 해줘가지고 아마 그쪽으로 교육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을 기회로 코로나 때문에 좀 도복소리 세미나가 많이 제약이 걸려 있는데 잘 진행이 된다면은 부활할 수 있는 되지 않을까 아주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 봅니다. 오늘 찾아가는 도장은 김포 학운리에 있는 강철 학원 태권도고요. 학운, 학원 아니고요. 학운 태권도장이고요. 그렇습니다. 네. 날이 참 좋죠? <laughs> 아, 브이로그 쉽지 않네.
인원 몇 명이 돼요?
그건 모르지. 뭐 10명에서 20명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.
갔는데 3명이면 어떻게 할 거예요?
그게 중요한 거예요. 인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의 열정이 중요한 거죠. 3명이든 1명이든 10명이든 내 것을 온전히 전해주고 올 수 있는 그런 마음.
20명에게 온전히 전해줄 수 있는.
그렇죠. 친구들이 저희를 찾아줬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또 교육도 진행이 가능한 거고, 항상 나눌 수 있는 도복소리가 될 수 있도록 본인도 최선을 다하셔야 돼요. <laughs> 아시겠죠? <laughs> 저만 하는 게 아니라 코치님도 최선을 다하셔야지 <laughs> 도복소리가 크게 훨훨 날아갈 수 있지 않을까. 컷.
떨린다.
떨린다.
긴장되는 순간.
배 아파.
<laughs> 큰일이네.
오른쪽이라고 하셨어.